또 팔십일 년에 이 차 또 합니다. 이때는 이제 우리가 어, 몽고에 사실상 그 기부를 한 셈이에요. 그, 그 작년에 내 이야기를 조금 했습니다만은, 여하튼 그 충렬왕 이후부터는 이제 부인도 전부 몽골 사람을 써야 돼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왕들은 전부 피가 우리 몽골, 우리 한국 피가 아니고 몽골 피가 섞인 왕들이 앉은 거예요. 이걸 조정하는데 가장 큰 힘을 쓴 사람이 바로 박춘자 선생입니다. 박춘자 선생은 다섯 왕을 섬겼어요. 그러면서 그 원나라 지금 북경을 수없이 가서 삐쳐가지고 돌아간 왕을 모시고 오기도 하고 가서 달래기도 하고 이런 일을 했던 겁니다. 그때 이제, 어, 그 못나, 원나라 세조가, 세조의 사위가 충렬왕이죠. 자기 큰딸을 충렬왕한테 줬으니까. 그래서 몽골이 우리가 일본을 같이 치자. 이 몽골은 그 바다를 잘 몰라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이 우리 고려군이 이제 중심으로 해서 여, 뭐예요? 마산에다가 이제 진지를 만들어서 거기서 어, 일본을 치러 간 겁니다. 근데 두 번 다 가미카제란 말 들어봤죠? 일본 말에 그 비행기 타고 와서 죽는 가미카제가 신풍이라는 말입니다. 신풍. 폭풍이 와가지고 실패를 했어요. 그런데 수천 척이 가서 있었는데 폭풍이 오니까 배가 다 부서졌는데 안 부서진 배는 고려 배만 안 부서졌다. 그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어, 박지량 선생이 가서 함박이라고 한 건 함양박씨입니다. 제가 함양박씨를 줄여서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이분이 구주에 가서 일본군 삼백 명의 목을 뱄어요. 그래서 이제 상장군으로 승진했고, 원나라에서도 어, 무덕장군이라는 벼슬을 예, 내렸습니다. 그 후에 이제 판삼사 사사가 돼서 저 판삼사 사사 <laughs> 해가 잘 안 들어간 이 파라고 합니다. 이분 파를 그렇게 해서 했고, 두 번째 이제 이 두 번을 이제 일본을 침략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려 시대에 와서 고려 창왕 때, 창왕 때 처음으로 대마도 정벌을 합니다. 사실은 그때는 대마도는 우리 쪽인데, 그 일본 왜구들이 와서 여말에서 조선 초까지 오백여 회의 왜구가 침략합니다. 우리 저 거창 가조에 가면 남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왜 그러냐? 왜구 때문에 그쪽 사람들을 전부 이주를 시켰어요. 내부로. 우리 함양에도 많이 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분이 어, 정, 정 누구죠? <laughs> 갑자기 생각. 그 우리 저 스승으로 아주 김종직 다음으로 대단한 분이다 하는 정여창이 아니고 <laughs> 누구죠? 어? 어, 그, 그 손자가 저 누구야?
당곡 정의복, 당곡 정의복.
고대일록을 쓴 분. 어, 정의복, 정의복. 그분도 남해에서 어, 함양으로 왔어요. 그, 그분만 온 게 아니고 여러분이 왔습니다. 그거는 정부에서 그쪽에 섬에 살지 말라고 그랬어요. 올라오라고. 그때에 그 한 오백여 회의 그 침략을 받으니까 그래서 대마도 정벌을 합니다. 그게 이제 세 번을 했어요. 처음에 한 것이 천삼백팔십구 년에 한 것이 바로 일 차 대마도 정벌입니다. 이때 나갔던 분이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어, 요 지금 삼 차 할 때 함양박씨가 장군으로 세 명이 들어갑니다. 한 분은 박성양이고, 한 분은 호, 초, 초라고 하죠. 박초. 또 한 분은 박실이란. 박실은 이 대마도 전쟁에서 희생됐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조선군 백팔십 명이 희생됐다고 나오는데 그 족보나 지금 일반 내용에는 천사백삼십일 년에 돌아가셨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볼 때 잘못됐어요. 왜냐하면 세종이 이제 승전을 하고 돌아왔을 때 거기, 에, 축하연을 할 때 참여한 사람이 박성량과 박주근밖에 없습니다. 박실은 참여를 못해요. 거기, 에, 매복에 걸려가지고 백팔십 명이 희생됐다 하는 기록이 나와요. 그때 이제 이 아우소만으로 갔는데 어디에서 했느냐면 거제도에서 백, 배가 이백이십칠 척, 병력이 만 칠천이백팔십오 명, 그러니까 약 이 개 사단 병력을 가지고 하루 만에 저기 대마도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저 인위라고 돼 있죠. 저쪽으로 이제 상륙을 해서, 물론 이제 나눠서 했습니다만은 저쪽에 이제 박실 부대가 상륙을 했어요. 박실 부대가. 이제 자, 자군 절제사니까 이것도 부사령관이죠. 사령관은 이종로고. 그래서 했는데, 어, 저길 봉쇄를 해놓으면은 저놈들 항복할 텐데 일부에서 우리가 그동안에 많이 잡지를 못했으니까 저 도망간 놈들을 잡으라 해가지고 그 대마도는 구십칠 퍼센트가 산입니다. 평지가 없어요. 그럼 거기 있는 사람들이 지리를 더 잘 알죠. 근데 이걸 무리하게 하다가 박씨를 포함한 백팔십 명이 희생됐어요. 물론 이제 뭐 일본 사람들 나중에 항복을 받았습니다만은, 그러나, 어, 이게, 어, 우리가 일본을 점령한 다섯 번 중에 마지막 오 차 대마도 정벌입니다. 이 처음으로 그쪽 도주 종정성이라는 사람의 항복을 받은 것이 바로 천사백십구 년. 이때는 이제 세종, 어, 일 년이죠. 이때, 에, 태종이 양위를 합니다. 세종 물려줬느냐? 병권은 안 물려줬어요. 병권이 제일 중요하죠. 우리 등소평이 어땠어요? 다 물려줬지만 병권은 안 물려줬잖아요. 이 병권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이제 나중에 나오겠습니다만은 이 병권 문제 때문에 우리 박씨들이 아주 위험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에, 여하튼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에, 우리 조선인도 좀 구출하고 명나라 사람들도 구출을 했고 이런 에, 이야기를 했는데, 그 유월 이십육일 날 박실이 소규모 부대를 가지고 도망친 왜구를 추적하다가 매곡군에 걸려서 백팔십 명과 박실 장군이 희생됐다. 이렇게 대마도 전쟁에 대한 것은 나와 있습니다.
오늘 평일인데 바쁘실 텐데도 이렇게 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마 이 학술회의가 우리에게는 많은 아마 의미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모두 우리 한보의 선조님께서 어떻게 살아오셨고 또 어떻게 업적을 남기셨고 하는 삶의 방식이라든가 형태라든가 업적이 아마 오늘 확인하는 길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거를 계기로 해서 우리 확인에 그치지 않고 우리 확인한 것을 우리 자손들이 유지, 발전, 계승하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지만 그리고 우리 또 사무국에서 오늘 하루지만 나름대로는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했고 했습니다. 혹시 불편한 일이 있더라도 늘 양해해 주시고 불편을 최소한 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일정이 음, 원래 이 제가 에, 십구 일 날, 지난 십구 일 날 제가 저 함양 그 문화원에서 회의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다, 오늘 이 당일날 어, 두 시에 에, 학술회의가 되는 것으로 저는 아, 회의에서 결정을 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참석하시는 거는 어, 지금 여기에 우리 함양 오씨 이외에 다른 오씨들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오씨는 저 함양 오씨도 이제 어, 개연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우리 시족 오첨 할아버지의 시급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 학술회의에다가 조금 더 어, 연구 자료로 그래서 앞으로 전체 오씨의 에, 터전이다, 시거지다 하는 것을 아울러서 아, 학술회의에 반영을 하려고 에, 우리 그 지금 현재 대종회장님하고 그 다음에 대동종친의 그 오남일 총재님하고 아, 그 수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도 하시고 모두가 이 함양의 터전을 가진 우리 오씨가 아, 다 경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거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가가지고 아, 보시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만은 아, 그 뜻을 여, 여러분들이 다 가지시고 우리가 다 함양에서 어, 시거한 어, 한국의 오씨들이 에, 첫 시거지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시고 함양을 발전하는데 같이 동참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두 시에 회의를 해서 아마 시간으로 봐서 네 시 반 정도까지 이어지지 않겠나 봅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조금 이제 한 다섯 시까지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제 늦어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이해를 하시고 오늘 좀 피곤하시더라도 이 자리가 뜻깊은 자리라 생각하시고, 아까 어, 대장회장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우리가 다 함께 오늘 뜻깊은 일이 이 날을 기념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학술회의가 아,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어, 이 학술회의를 주재하는 것은 함양 오씨들이 예, 지금 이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뜻깊게 예, 참가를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예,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여러분들 스스로가 좀 어, 생각을 하셔가지고 무사히 귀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그 오시성에서는 어, 오랫동안 몸을 담고 있었는데, 어, 이, 내가 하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어, 그동안에, 어, 오랫동안 그 정치내 적극 참여를 못한 적이 많이 있었는데, 문제는, 어, 그때 올라가 보면은, 어, 결국 그 오씨는 하나다 하는 말이 맞습니다. 그래서 식구리는 같이 우리 오가끼리는 동생분들이 결혼도 안 하잖아요. 음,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역사적으로 올라가 보면은 그 인충장군 때 이렇게 이제 합해졌는데, 에, 나중에 이렇게 쭉 후대에 와서 보면은 나주가 회주의 작은 집이 맞거든요. 근데 그것을 거부하려고 나주에서는 그때는 소용없고 <laughs> 이렇게 중간에 내려오다가 아, 오자치라고 하는 분이 말하자면 감정을 그, 그때는 어렸었는데 세조에게 공을 세워가지고 그때부터서 적극 기술을 봐가지고 그 서로 해서 자네들은 일시설 나중에 시설을 만든다 이렇게 하니까 말하자면은 그 잘 그것을 모르고 그냥 덮어놓고 덮어놓고 주장하고 그러는데, 어, 나는 정보를 발간하면서 이렇게 쭉 그, 이렇게 이제 고학도 연구도 해봤는데 전 세계적으로 성씨가 제일 많은 게 우리 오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요. 뭐 한국도 물론 많지만은 동남아를 비롯해서 전 세계에 안 사는 데가 없어요. 오가 성씨가. 근데 이제 서양에서는 여자가 시집을 가면은 남자 성을 따라 보고 이렇게 바꿔버리죠. 그러나 이 동양에서는 그런 것이 아닌데, 내가 정보발간위원장을 하면서 지금도 감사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정보 발간을 할 때 내가 글을 써냈더니 한씨하고 홍씨 가문에서 정보를 이렇게 사용하고 우리를 찾아왔어요. 그 요인은 무엇이냐 하면은 옛날에는 이렇게 자꾸 간파가 또 생기고 또 생기고 해놓고 역사적으로 왜 이렇게 생겼고, 근데 근대에 와서는 이렇게 교통도 발달이 되고 모든 통신도 발달이 되면서 역사적으로 찾아보면 합해져서 각 간파가 이렇게 보면 아, 몇 개 가니까 우리는 하나라고 하고 됐다. 이렇게 해서 자꾸 우리는 도시 간파가 옛날에 보면은 굉장히 스물 몇 개였는데 지금 현재도 열다섯 개, 몇 개였잖아. 근데 어, 일제시대의 통계로는 음, 우리 오가성이 팔 대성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북한에 우리 오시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쟁쟁했던 거예요.
근데 남북이 갈리면서 지금은 뭐 십이 개성이니 십삼 개성이 그렇게 숫자적으로 차이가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런 점을 여러분들이 이제 역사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은 자세한 것을 하나둘 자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는 내가 나이가 금년에 구십인데 그동안에 에, 고영호 총재 당시에 갑작스럽게 만드는 그 정보 발간위원장을 맡아달라고 해서 맡아서 이렇게 주관을 했었습니다.
네, 못 맞습니다. 예. 아, 볼, 볼 수가 없어요. 볼 수 없고요. 어, 지금, 어, 제가 어디 남쪽으로 함양을 가고 있는데, 제가 전기를 거의 안 썼어요.
그 나름대로 오늘 우리 고금영 씨가 추천하고 알려줘서 그렇지, 그러나서 매일 바쁘기 때문에 에, 미처 정치 내용이나 출근을 놓치고 살았어요.
아, 근데 지금 현재 내가 함양을 가고 있는데 우리 집은 안 되거든.
그래서 그런 점을 많이 이해해 주시고 오늘 이렇게 해서 중요한 자리에 뜻깊은 자리에 동참을 하고 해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약속을 다음에 약속을 해서 가야 돼요. 아니죠. 밖에, 계단이 밖에.
감사합니다.